하나만 뭘로 잡, 뭐를 붙들고 늘어질래, 선생님? 여기서.
저는 사화를 붙들고 늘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크, 사화를 붙들고 늘어졌다. 그거 좋다, 좋다. 자, 그러면, 그럼 죄도 있잖아.
어, 그렇죠. 쟤도 있고.
죄, 죄, 죄는 왜 안 좋나? 죄 여기 있는데.
제가 있긴 있는데, 그냥
예, 죄. 죄는 왜 죄는 비중을 안 둔 거야, 그러면? 어.
토라서 이게 가, 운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그 운이 삼십 년은 가잖아요, 보통.
아, 음, 그건 그렇네.
그죠? 대운에서.
어, 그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 삼십 년이나 쓸 수 있는데 그걸 안 써.
아, 써야죠, 써야죠.
그래, 지금 쓰면 돼, 안 돼, 여기서?
<laughs> 지금.
쓰면 돼, 안 돼, 여기서? 이 사람은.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사람은 근데 못 쓸 것 같아요.
이유는 뭐예요?
운에서 해자축 운이고, 저 진토는 이제 진에서 미까지만 쓸 수 있잖아요.
그래, 그래. 그렇지. 그래, 그래. 어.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관은?
그래서 관은,
그 쟤는 못 쓴다고 그래. 그 선생님 잘 보네, 이제. 자, 그러면, 그럼 이 사람은 관은?
관은 써도 돼요.
어. 돼.
예, 왜냐면 이제 점점 록으로 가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렇지.
예, 예, 록으로 가서 좋을 것 같긴 한데, 인수가 없어가지고 약간 아쉬운 감이 있는데 그런 건 지장간에서 인수를 찾아야 되는 건가요?
예. 아, 예. 아니지. 드러난 것만 보라니까.
아, 드러난 것만.
예.
아, 근데 초년에서 그 인수가 오니까 써도 될 것 같은데, 운에서 와서.
음, 음. 음. 여기서?
예, 예.
팔자에 있는 거 써요, 못 써요?
쓸 수 있어요.
팔자에 없는 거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요, <laughs> 안 돼요.
그죠? 자, 그런데 보십시오.
네.
이런 거예요. 지금은 나이가 이렇습니다. 맞죠?
아, 오십팔 세 맞네, 맞네.
자, 지금은 나이가 오십팔 세인데
아, 네. 네.
다 살았다 하면 안 되고, 이제는.
어, 예, 예.
근데 이 뒤에 거는 이제 관을 좀 본인이 쓰겠죠. 그럼 이건 뭔데?
어, 네.
이건 뭔데요? 이게 쓰는 게 뭐야? 그럼 뭘 쓸 것 같아, 이게? 그죠?
음,
지금은 이, 이걸 좀 쓸 수가 있겠죠.
어, 네.
그러나 이미 환갑이다 말이야. 그죠?
그렇죠.
그러면 이 앞에서는 관을 못 썼겠지.
네, 못 썼어요.
맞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 쓸 건 요거밖에 없었지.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맞춘 거지 또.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선생님 아마 한 오십오 년, 오십오 년, 육십 년 세월을 관을 못 쓰고 살았는데 선생님 관을 못 쓴 거지.
음. 아, 그렇죠. 못 썼죠.
그죠?
예.
그럼 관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어, 어, 네, 있죠, 있죠.
근데 지장간에 있죠?
네, 지장간에 있어요.
예.
음,
그러면은 뭐 남편 덕이 어땠을까요?
조금 있었겠어요.
그래, 그래.
음,
예.
그죠?
음.
자, 그런데 이제 그 사실은 이래요. 이 보세요. 을 자체는, 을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보십시오.
네.
태양이 떠야 하고, 그 다음에 뿌리 내릴 토가 있어야 한다.
네. 네.
그 다음에 자양분인 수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어, 가야 된다. 어, 네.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굉장히 요놈을 반기죠. 어, 요렇게 있단 말이야.
네. 맞아요. 어, 네.
그죠? 그리고 얼마나 좋냐, 이렇게 딱.
그렇지, 생각.
이걸 이름을 뭐라 그런다? 상관. 이렇게 되면 이름을 이렇게 붙이죠. 맞죠?
네네네.
예, 상관격인데 미안하지만 이게 뭐다?
공망이다.
공망이다 이거죠. 그러면 요놈을 못 쓰죠. 요건 뭐죠? 요건 뭐죠? 요건 뭐예요?
아, 잠깐 교육. 네.
교육자는 안 됐다.
네.
자, 상관을 여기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봐봐요. 못 썼죠?
못 써요, 못 써요.
그래, 못 썼지.
네.
그래서 이놈만, 이놈을 쓰고 살아가는데 여기에 또 뭐를, 힘을 보태주는 건 뭐예요, 이게?
음, 인에서 생하니까. 아, 생에서 생.
형을 써야지.
그게 보여요. 맞다.
그래. 그죠? 목생화도 해주긴 하죠.
네네.
예. 그래서 형을 반드시 봐야 한다. 맞죠? 자, 우리는 지금 뭘 하나 붙들고 늘어지는 거예요?
네. 사를.
그렇죠. 사화를 붙들고 늘어지는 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인과 사가 있을 때 형을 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상관이면서 어, 요놈 두 개가 뭐 어떤 거예요? 형이죠, 형.
네.
형이면은 이게 권력성으로 쓰는 거죠?
네네.
그런데 권력성으로 쓸 수 있어요? 못 써요, 이걸 지금?
권력성으로.
쓸 수 있어요? 못 써요? 못 쓰죠? 두 개 다. 선생님. 뭐.
뭐야?
그 권력성인 자가 뭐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 불러볼까?
법무.
어?
도, 아, 인, 아, 법무. 아, 그러면 인실.
아니, 글자를 얘기해보라고.
네.
인신사이 아니죠.
아,
본인의 아드님이 이렇다 이거예요, 본인.
맞아, 맞아, 맞아. 예.
자, 그런데 이놈들이 그 지망이 간섭하죠.
아, 그래서 안 돼요.
뭐 했는데?
음.
안 했나?
아, 권력성의 지망은, 아, 제가 상상의 나라를 펼친, 아, 맞아.
지망이 있으면 권력성이 무너집니다.
음,
해체된다 말이야, 선생님.
음, 권력성도 무너지고, 천을 기인이라 그런 것도 다 무너지고.
예.
음, 그렇구나.
그죠?
네.
그러면 이, 이놈을 뭐 그런 걸로 못 쓰고, 그럼 권력성을 두 개를 빼자. 그럼 권력성에 쓸 수 있는 게 뭐 뭐라 그랬어요? 직업, 직업의 속성 중에서, 예, 그럼 그 중에서 벌써 이제 기술로 내려오는 겁니다.
업무, 의료, 가공, 조정.
이렇게 되면.
네, 기술로 내려오죠.
기술 밑에 걸 쓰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어, 조정.
그리고 조정 업무.
네.
거의 이렇게 내려와 본단 말입니다.
네.
직업이.
네.
음. 그래서 이제 기술을 쓰는데, 이놈도 여기서 못 쓰게 돼버리죠.
못 쓰죠.
자, 이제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쓸 수 있는 건지. 운에서, 그런데 이제 운에서는 뭐를 써야 됩니까? 그러면 운에서 이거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써요.
못 쓰죠?
네.
그 다음에
이는 조금, 조, 저기, 해자만 쓸 수 있겠네요.
이거는 여기도 못 쓰지.
아, 자해도 못 쓰, 네, 해에서만,
왜, 왜 여기는 왜 못 써요?
어, 격각이라서 안 돼요.
그래. 아, 선생님 이제 그런 것도 보인다. 자, 자 보인다. 자, 근데 그 다음에 자, 이거 여기는 여기는
장생하니까 거기서 쓸 수 있어요, 조금.
그래. 근데 여기 오면 지금 또 여기 또 근데 여기는 뭐예요? 지금 몇 살이에요, 선생님?
어릴 때죠?
이분이 대운이 칠, 칠, 십칠, 이십칠. 응?
네, 네, 네.
아니 되잖아. 그래, 한참 중요한 때가 지금 꺾인 거죠. 여기서는 문제가 뭐예요, 선생님? 여기서 문제가 뭐야?
거기서는 사화가 입묘, 아, 그렇게 보면 안 되나.
어, 왜? 왜?
병화가 입묘돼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병화가? 이 사람 병화 쓰는 사람 아니잖아.
아, 그럼 술에서는, 아, 사술 원진, 합.
이거 어떻게 되는데, 여기? 그걸 사술 원진이죠. 사술 원진의 뜻이 뭐예요? 사술 원진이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원진은 서로 미워하고, 아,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아, 그래 보면 선생님 안 돼. 통변 안 되고. 자, 봐. 선생님 봐요.
네.
인마가 위로 올라가면 뭐야?
병화가 되죠.
그렇지. 내려오면 뭐야?
사화가 되죠.
그러니까 계술자가 원래는 병화를 걷어 놓아야 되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병화의 계절이 온 거야. 그러면 얘가 거둘 수 있어, 없어?
음, 없어요.
아니, 이건 여름이죠. 이건 가을이지.
네네. 네네.
그게 원진이라고.
아,
그러니까 사화가 여기 임묘하는 걸 봐야 돼.
네.
왜 아까 말하다 말아야? 응?
아, 아닌 것 같아요.
왜 아니요? 똑같은 글자인데.
네, 맞죠, 맞죠.
그래.
제가 생각하는 게 맞구나.
그래, 그래. 그렇지.
네.
또, 또.
또,
응.
술에 대해서 또, 또 있다고요?
그 술 때문에 문제점이 뭐냐? 응.
아, 자기 자신도 임묘가 되죠.
그렇지. 또, 또, 또 하나 있어요.
네. 또,
예.
어,
그래, 이제 이 사람이 어, 여기 왔을 때, 이 신유대운에 왔을 때 저한테 이랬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예, 예.
어, 그때 당시 전세 살고 있었단 말이야. 주택에 전세를 살고 있었어.
저 때요?
예.
예.
근데 술대운, 선생님, 난 살아오면서 내 술대운이 제일 힘들었는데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음.
이미 오 년 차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사주를. 그때 당시. 이분이.
아, 이분 또?
예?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러는 거야. 선생님. 그러니까. 그 왜? 저 술대운이 왜 힘들었냔 말이야. 지금 두 개 지금 찾았지. 그죠?
음.
음. 선생님, 봐보세요.
충이라서 그런가?
응? 이거?
진- 그거랑 상관없나?
아니, 이거 쓰는 사람인데.
예, 그걸 사, 쓴 사람이니까.
근데 이것도, 그거는 충분하는 것도 좋은 건 없지.
어, 그렇죠. 좋은 건 없죠.
그죠?
예, 예.
자, 그 여기서 술에서 을도 들어가죠.
네, 네, 네.
예, 사 들어갔죠. 그죠? 그 다음에 무는 뭔데, 무.
무도 병이랑 같이 합쳐서.
그 육신으로 뭐야, 이게? 정재죠.
어, 예.
정재지. 맞죠? 맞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뭐를 못 써요? 천을귀인 정관을 못 쓰지.
아, 맞네.
왜? 이유는 뭐야? 이유는 뭐야? 응? 이거하고, 그래, 선생님.
합각이니까. 예.
그 다음에 또,
또 있어. <laughs> 합각밖에 없다.
또 있어. 또 보여야 돼. 또 보여야 돼, 선생님. 응? 머리를 짜내라니까. 선생님, 더 중요한 게 있어. 왜 나는 그때 거의 죽다시피 해서 살았느냐.
네.
그죠? 아니, 선생님, 이분이 했는 일이 자, 봐봐. 그러면 봐봐. 이거 봐. 어, 이게, 이게 손발 쓰는 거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붕붕 나르는 거죠.
네. 그렇죠.
자, 배달을, 오토바이 타고 배달을 했답니다.
와,
상관이지 먹는 거지?
네.
식당 일을 했다.
음, 음.
배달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인사가 이게 그 통신이죠.
네, 통신도 되죠.
그죠? 자, 컴퓨터를 좀 다룰 줄 알아서 컴퓨터 격리 업무를 좀 봤다. 그죠?
음,
예. 그 다음에 사주 공부도 좀 했다 그랬죠.
네네네.
그러니까 선생님 이 사람이 안 해본 게 없는 거야. 아니, 안 해본 게 없어.
음,
이 봐봐. 아, 이게, 이게, 이게 무슨 연관이 있는 겁니까? 전부 이게.
아니요.
닥치는 대로 살았다.
음, 술 때문에.
왜 그러냐? 그래. 왜 그러냐? 왜 닥치는 대로 살았느냐? 콩막 맞고 이걸 쓰는데 이놈이 묘지 들었죠?
네.
그래.
음,
그 본인 그걸 모른다니. 아, 그럼 선생님, 아, 그거 왜 그런지 나는 모르겠다. 내가 왜 그렇게 힘들었는지. 이상하네. 이상할 게 어디 있노, 선생님. 어른 뭘 제일 좋아한다? 병을 좋아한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또 있어요, 선생님. 우리 집에서 뭘 제일 잘하노? 우리 집에 뭐 하는 집이요? 응? 이게 뭔데, 이게?
신살, 신살.
그래, 신살 뭔데? 이게 안 받잖아.
월살, 월살.
선생님.
아, 맞네. <laughs> 월살.
선생님, 그러면 이 정도 되면 거의 귀신과 같이 살았다라는 거야.
어, 그렇네.
예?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근데 선생님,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은 잘 죽지 않아요.
네.
인간이 그래 독하다. 예. 사실 저 정도 되면은 갈 길을 못 찾는다니까요.
음,
그러면서 선생님 어디로 넘어왔느냐 하면은 신으로 넘어왔단 말이야.
네.
그러면 신이 또 뭐를 해?
하도 네.
또 사람들은 얼신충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일말 붙잡죠.
네. 네.
아니, 이 목이라는 놈이, 그죠?
네. 네.
태양을 얼마나 반기는데.
좋아하는데.
자, 그러니까 이놈을 잡아버리죠.
네.
당연히 이것도 그걸 해.
네.
그죠? 맞죠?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이 밥그릇이 자기 밥그릇이 살아나나 안 살아나나?
안, 아, 이제, 어, 살아나기 시작하죠.
여기서?
아니다, 아니다. 안 살아나죠, 아직까지는.
그래, 안 살아나지.
네네네.
<coughs> 그죠? 이 밥그릇이 살아나려면 다음 생을 기약해야 된다, 이거지. 자, 맞죠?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죽고 나면 자식이 이제 혜택을 입어.
아, 아,
이게 딱 이래 돼 있어요. 내 죽고 나야지 내 자식은 그 덕을 보는 거라, 이게.
음,
그럼, 아니, 여기 가잖아. 여기 사가 가죠.
그렇죠. 살아가죠.
그럼 내 자식이 다 잘 사는구나. 이게 알아야지, 여기서.
음, 그렇구나.
그죠? 음. 그래서 을이 딱 떴을 때 대운을 보고 계술자가 들어오면 야, 이 개 같은, <laughs> 예?
네.
그죠?
음,
음. 그러면은 선생님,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개, 서방님을 개띠 서방을 만났다. 잘 만난 거예요? 못 만난 거예요?
안 못 만난 거죠. 힘들, 엄청 힘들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볼 수 있어야 돼.
네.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어, 술대운에서 십이운성과 십이인사를 같이 봐버리면은 고단하다라는 게 보이죠.
음, 네.
그렇죠? 예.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운을 보는 방법에 있어서 통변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봤어요? 자꾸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강약을 따지든지 조후를 따졌으나 통변은 그런 것이 아니다.
네. 네.
뭐냐 하면은 그럼 이 사람이 고전하는 해는 언제 고전하고 있는 거야? 응? 적어줄 수 있어야 되지.
음,
언제? 언제?
술, 술 때문에?
자, 선생님. 무, 천간에 무기, 신이 오지. 자, 무기가 오면 왜 문제가 돼?
무기가 오면, 그 저거 사와, 병을 가리니까.
그렇지. 요거는 합일도 잡고, 그죠? 그럼 땅바닥에 뭐가 오면 문제야, 이게.
네네네. 땅바닥에,
예.
어, 근데 충이 오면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네.
술해가 왔을 때 춥고 배고프다.
아,
자, 춥고 배고프잖아. 이 봐라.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네네, 맞아요.
맞죠? 그죠?
음,
적어주면 돼. 그럼 앞으로 남아있는 건 뭐야? 원래 신이 들어왔지.
네네.
그러면 원래도, 아, 그죠?
힘들겠다.
근데 소축자가 들어왔죠?
네,
그 소축자도 뭐 별로 재미가 없죠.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육친으로 인수가 빠져 있어요. 저것도 좀 체크해 봐야 되고,
네.
어, 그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신살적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음, 저 제가 보면은 이렇게 봤겠죠. 을, 을, 사, 병, 인, 술을 딱 보고 술이 딱 허리에 딱 꺾였죠.
음, 네네.
맞죠? 이렇게 중간에 끼면은 육십 년이 날아가는 거예요. 맞죠?
맞네.
그죠? 그러면은 어? 세속에서
살기 힘들겠다.
세속에서
발복하기 힘들겠다.
이럴 때 뭐를 보느냐 하면은 이걸 보는 거죠. 이건 뭐냐? 자, 진이라는 놈은 물질의 창고다. 예?
네,
물질의 창고면은 백화점이고, 맞죠?
네,
예. 상가, 그죠? 사거리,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쓰는 거가 세속이고, 그죠?
네네.
어, 이렇게 운이 안 좋을 때는 선생님 이걸 못 쓴다니까.
음,
그러니까 진이라는 놈은 세속과 비속을 왔다 갔다 하는 놈이다 라고 봤을 때, 아하, 이 비승비속이다.
비속.
이 제목, 선생님, 제목 비승비속. 어, 비승비속이다.
음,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 몸은 어디에 와 있는 거야? 선생님, 막 설거지하고 막 신문 배달하고 하고 있지만 생각은 어디가 있는 거야?
비속으로.
그 비속에 가 있는 거야, 선생님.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또 오죠. 이렇게 또 들어오죠. 이렇게 되면 어, 거의 비속으로 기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용진자가 그러니까 화개라는 걸 쓰죠.
네. 그렇죠.
화개살이 중중한 거죠. 두 개 이상이면 중중이라는 단어를 쓴다 그랬죠.
네.
예, 그럼 중중하다. 중중하고 또 용진자, 해필 또 화개살 중에 용진자의 특징은 또 뭐라 그랬어요? 임수를 숨긴 거죠.
네네.
예, 땅바닥에 내리면 뭐다?
그, 대, 되겠죠.
해자는 뭐다? 그래서 화개가 옛날, 옛날에 그 당사주책을 그 제가 그 어떤 선생님이 당사주책을 구해달라 그래가지고 당사주책을 구해봤는데 거기 보면 화개살이 나오대.
네. 음,
화개살은 막 스님과의 인연 뭐 이렇게 적어놨어요. 예.
음.
그 이 사람이 교회 가겠어요? 어디 가겠어요?
저렴하겠네요.
그 절에 가죠.
네.
그래. 그러면 딱 들어왔을 때 뭐라고 해요? 향냄새가 좀 나는데 한마디 던지라고 선생님이. 그러면 아, 그죠? 한 수를 날리는 거야. 예? 그러니까 어, 예.
그거 한번 그 선생님 상담할 때 옆에 그냥 한, 한번 듣고만 있으면 안 돼요?
예.
<laughs> 그런 거 잘 못 해봐서.
아, 그거 해드릴게. 그거 해드릴게.
어, 못 해봐서 그런 거.
예. 음. 자, 그, 그러니까, 선생님, 그 원국 자체에 지금 진이 있죠, 진.
네네.
진이 등장해서 잘 봐야 됩니다. 이 진이 뱀사자를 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사주인지, 그죠?
어, 네네.
화개가 있으면서, 그러면은 거의 비속적으로 확 기우는 수가 있어요. 운이 안 좋을 때. 본인이 살다 살다 내 못 살겠다, 에라이 이라면서, 그죠?
음,
세속을 등진다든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죠? 음. 근데 대운을 한번 보면은 지금 용진자가 정재가 이 얼마나 좋은 건데, 그죠? 이게 다 무너졌죠.
다 무너졌어요.
예. 그러면 비속으로 간 거지. 맞죠?
그래서 어, 진토가 그 운에 의해서 변색되는 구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죠. 예, 그거 알면은 선생님, 아, 는 재도 못 쓰고, 이 지장간에 있는 관도 못 쓰고, 인수도 못 쓰고, 상관도 써야 되는데 상관도 전부 다 여기서 못 쓰게 해놨으니까 나는 누구인가?
네. 음, 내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네.
예? 예. 아니, 불쌍하다 하면 안 되고. <laughs> 음, 그렇죠? 예, 이런 거가 보여야 되겠죠.
네.
음, 자, 그러면 어, 더 재밌는 게 하나 있죠. 저기서 어, 올해, 그 올해가 무슨 년이야, 선생님?